지금 제가 이 자리에 왜 있습니까? 국정의 그 증인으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어디다 답변을 해야 됩니까?
자, 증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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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
지난 기관 보고 때 주민대피와 교통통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신고를 도에서 접수를 했는데 그것을 참사 이후에 알게 됐다, 보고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네, 그렇습니다.
언제입니까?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 저녁 여덟 시나 아홉 시, 아홉 시 넘어서?
아홉 시가 좀 넘어서, 아홉 시 넘어서
넘어서 누구로부터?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얘기했잖아요. 왜 여기서는 얘기 안 하는 거예요?
뭐 관련 부서에서 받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담당자.
검찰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왜 여기는 얘기를 안 하세요? 답변 거부하세요? 증감법 위반이에요.
아니, 지금 답변하고 있는데 무슨 답변을.
그러니까 누구로부터 빨리, 빨리 말씀하세요. 시간 가니까.
그때 관련 부서에서 받았습니다.
들어가세요.
자, 증인.
네.
관련 부, 관련 부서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관련 부서인 자연재난과의 팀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모 팀장.
팀장 누굽니까?
이- 여기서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관련 팀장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왜 있습니까? 국정의 그 증인으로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신 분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하시면 어디다 답변을 해야 됩니까?
자, 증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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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 자리에서 자, 잠깐만요.
여러분이 지금 질문을 하시잖아요.
그 증언 도구로 고발해야 돼요.
증인 가만, 감, 증인 잠깐만요.
증언 도구로. 증언 도구로 고발해야 돼요.